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초기경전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내용은요, 제구십 차 줌온라인위빠사나수행 시간에 함께 읽은 초기경전 앙굿따라 니까야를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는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그 앙굿따라 니까야 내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넘길게요. 네, 제구십 차 줌온라인위빠사나 수행에서는 앙굿따라 니까야 하나의 모음의 제십사 장 으뜸품 에이 일의 십사 일 다시 팔십에서 네 번째 부분의 일 다시 십육 가운데 여기의 본문의 내용은 짧지만 주의 내용이 아주 길어서 네 번째, 네 번째 부분 일 다시 십육을 두 파트로 나누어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일 다시 팔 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 다시 일에서 사 다시 팔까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일. 비구들이여, 많은 비구들은 나의 비구 제자들 가운데에서 아난다가 으뜸이다. 아난다 존자는 존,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고 부처님의 후반부 이십오 년 동안 시자로 있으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장 많이 듣고 외운 분이며 경의 결집에서 경을 암송하는 역할을 맡아서 불법의 체계하에 지대한 역할을 한 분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그래서 북방불교에서는 아난다 존자를 다문제일로 간주하여 십 대 제자에 포함시키고 있다. 사 다시 이 번입니다. 마음 챙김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아난다가 으뜸이다. 아난다 장로는 부처님 말씀을 수지한 뒤에 그것을 호지하는 마음 챙김이 다른 장로들보다 더 강했기 때문에 마음 챙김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 한다. 사 다시 삼. 총명한 자들 가운데에서 아난다가 으뜸이다. 한 구절을 통해서 육천의 구절을 수지하면서 스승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모든 구절들을 잘 알기 때문에 총명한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 한다. 아주 큰 지혜를 가진 자를 총명한 자라 한다.
사 다시 사. 활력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아난다가 으뜸이다. 부처님 말씀을 파악하려는, 아, 부처님 말씀을 파악하는 노력과 반복해서 익히는 노력과 호지하는 노력과 스승을 시봉하는 노력에 관한 그와 비견할 다른 자들이 없기 때문에 활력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 한다. 자, 다음 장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 다시 오의 시자들 가운데에서 아난다가 으뜸이다. 우루웰라 까사빠 존자는, 아, 이게 제가 다 읽어버렸군요. <laughs> 네, 그 다음 사 다시 육, 큰 회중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우루웰라 까사빠가 으뜸이다. 우루웰라 까사빠 존자는 우리에게 가섭 삼형제, 어, 직역하면 엉킨 머리 삼형제로 알려진 세 명의 외도 수행자 가운데 맏형이다. 그들은 부처님께서 육 년 구행을 하신 우루웰라의 네란자라 강의 언덕에 살고 있었다. 맏형인 우루웰라 까사빠는 오백 명의 제자를 거느리고 제일 상류에, 둘째인 나디 까사빠는 삼백 명의 무리와 함께 중류에, 셋째인 가야 까사빠는 이백 명의 무리와 함께 하류에 살고 있었다고 한다. 그들은 불을 섬기는 자들이었다. 부처님께서는 우루웰라의 거처로 가서 그가 섬기던 사나운 용을 조복받고 그들을 모두 제자로 받아들이셨다. 이 사건을 계기로 부처님께서는 천 명의 제자를 얻게 되었으며 라자가에서 부처님의 명성이 크게 퍼지게 되었다. 그 후에 가야시사에서 그들에게 하신 부처님의 불의 설법을 듣고 모두 아라한이 되었다고 한다. 우루웰라 까사빠는 오백 명의 회중을 거느렸기 때문에 큰 회중을 가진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고 세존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다음은 사 다시 칠에 자기 가문에게 청정한 믿음을 가지게 하는 자들 가운데 깔루다이가 으뜸이다. 깔루다이 존자는 까빨라와뚜의 숫도다나 어, 정반 부처님의 아, 다시요. 깔루다이 존자는 까빨라와뚜의 숫도다나 왕의 대신의 아들로 태어났다. 그는 부처님과 같은 날에 태어나서 어릴 적부터 친구였다고 한다. 그를 우다이라 부르는 것은 그는 사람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고무된 날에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하며 깔라라고 부르는 것은 그는 조금 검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세존이 출가하신 뒤 정반왕은 그를 요직에 임명하였다고 한다. 세존이 송도했다는 소식을 들은 정반왕은 사람들을 보내서 세존을 까빨라와뚜로 초청하려 했는데 그들은 가는 족족 부처님 말씀을 듣고 아라한이 되어 그들이 임무와는 상관없는 자들이 되고 말았다. 그래서 정반왕은 깔로다이를 보냈다. 그도 세존의 말씀을 듣고 아라한이 되어 출가를 했지만 정반왕의 부탁을 잊지 않고 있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간청을 하여, 아, 부처님께 간청을 하여 까빨라와뚜를 방문하시게 하였다. 그는 먼저 본국으로 향하여 그의 집을 방문하였는데 그의 가족들은 모두 세존께 대한 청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세존께서는 그를 자기 가문인 청정한 믿음을 가지게 하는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고 하신 것이다. 다음은 사 다시 팔입니다. 병 없이 장수하는 자들 가운데에서 바꿀라가 으뜸이다. 바꿀라 존자는 꼬삼비의 부유한 상인의 집안에 태어났다. 그가 갓난애였을 때 보모가 아무나, 음, 야무나 강에서 목욕을 시키다가 떨어뜨려 큰 고기가 삼켜버렸다고 한다. 그 고기는 잡혀서 바라나시의 상인의 집에 팔려갔는데 아이는 하나도 다치지 않고 산채로 뱃속에서 발견되었다고 한다. 그래서 상인의 아내는 자신의 아이로 삼고 키우겠다고 우겼고 왕은 두 가문에서 공동으로 그를 자식으로 삼으라고 판정을 하였다고 한다. 그래서 그는 바꿀라, 두 가문에 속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바꿀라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그는 팔십 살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출가하였으며 출가한 지 팔 일째 되던 새벽에 아라한이 되었다고 한다. 그는 교단에서 장수한 인물로 꼽히며 백이십 살까지 살았다고 한다. 그래서 세존께서는 그를 병없이 장수하는 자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고 꼽으신 것이다. 주석서는 초기 교단에서 장수한 인물로 마하까사빠 존자, 바꿀라 존자, 아난다 존자를 들고 있는데 모두 백이십 세까지 사신 분들로 알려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어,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어, 앙굿따라니까야, 어, 으뜸품의 네 번째 사 다시 일에서 팔 번까지의 내용은 모두 다 읽었습니다. 네, 이상으로서 초기경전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